안녕하십니까. 부천시 중일동, 중이동, 중삼동, 중사동, 약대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국민의힘 시의원 장성철입니다. 부천 시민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조용익 시장 및 부천시 공직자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의정활동을 하고 계시는 존경하는 김병전 의장님과 이학환 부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대통령 선거운동 기간 동안 소음 등 여러 불편을 참아주신 부천 시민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며 선거운동에 고생하신 동료 의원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특히 선거 유세로 고생한 의원들께 일일이 전화를 주신 김병전 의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남은 하반기 여야를 떠나 부천 시민을 바라보는 협치하는 부천시의회가 되기를 기대하고 바라봅니다. <clears throat> 본 의원은 총 15건의 시정질문을 준비했으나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에 첫째, 부천시 총체적 재정위기 해결 방안 및 단계적 지방채 상환 계획 요청 관련, 둘째, 기계적 예상 삭감에 따른 부천시 고령운전자 운전면허 자진반납 지원사업 중단 해결 촉구 관련, 셋째, 기계적 예상 삭감에 따른 부천시 고혈압 당뇨병 등록 관리 환자 약제비 지원 조기 중단 해결 촉구 관련, 넷째, 부천시 노인 일자리 사업 1399개 감소에 따른 민원 발생 및 해결 방안 촉구 관련, 다섯째, 부천시 아파트 보조금 100억 확대 촉구 및 부천시 공동주택 지원금 예산 전면 삭감에 따른 민원 발생 해결 요구, 여섯째, 부천페이 선수금 이자 수익 반환 소송 승소 전략 및 소송 중인 코나아이 운영대행사 재선정 관련 질문 이상 6건만 구두로 질문하고 나머지는 서면으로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clears throat> 이번 시정질문을 통해 지금까지 시정질문에 답변을 요청했으나 구체적인 답변을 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 지적하고 개선되지 않고 있는 부분에 대해 전반적으로 재점검하고자 합니다. 구체적 해결 방법에 대한 고민 없이 앞으로 개선해 나갔다는 애매한 답변으로는 총체적 재정위기의 부천시를 혁신해 나가기 어렵습니다. 이번 시정질문은 기계적 예상 삭감으로 인한 시민 불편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 전체적인 질문의 요지입니다. 시장께서는 서면으로 질문한 부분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해결 방법이나 개선 방법을 심도 있게 고민해서 답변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첫 번째는 부천시의 총체적 재정위기 해결 방안 및 단계적 지방채 상환 계획 요청 관련 질문입니다. 2024년 말 기준 부천시의 채무액은 약 2,937억 원이고 올해 지방채 발행액은 약 657억 원으로 부천시는 총 3,500억 규모의 지방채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재정 여건에도 불구하고 부천시는 대규모 투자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부족한 재원을 지방채 발행을 통해 충당하거나 기존 지방채 상환을 위한 차환채 발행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1.5% 수준이던 지방채 이자율이 현재 3.51%로 급등하여 이자 부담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4년 부천시는 재정위기 대응을 위해 이유로 도서관 도서구입비, 어르신 일자리 사업비, <clears throat> 노후 공동주택 지원금, 고혈압 당뇨 환자 지원, 고령 운전자 운전면허 자진반납 지원금 등 기존의 시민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사업을 기계적으로 삭감했습니다. 반면 2025년 부천시는 겨울철 야외 스케이트장 조성, 시정연구원 설립, 과학고 설립, 신흥 고가교 철거, 부천로 명품거리 조성 등 대규모 신규 사업 예산을 거침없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를 앞둔 현 시점에서 부천시의 안정적인 재정 운영과 채무 관리 방안에 대한 점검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지속적인 지방채 발행과 함께 상환을 위한 3.51% 고금리 차환채 발행까지 이루어지면서 중장기적으로 재정 부담이 급격히 가중되고 있습니다. 기존 채무의 상환 여력과 향후 재정 운영에 미칠 영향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야만 부천시가 총체적 재정위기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부천시장께서는 2025년 현재 기준 지방채 및 차환채 발행 및 현재 상환 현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반드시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향후 추가 발행 및 상환 계획에 대해 발행 목적, 금액, 이자율, 상환 방식 및 일정 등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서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두 번째는 기계적 삭감에 따른 부천시 고령운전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 지원 사업 중단 해결 촉구에 대한 질문입니다. 전국적으로 고령 운전자에 의한 교통사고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봐주십시오. 급발진을 주장했지만 결과적으로 고령 운전자의 운전 미숙이 불러온 참사가 언론을 통해 보도되고 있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고령 운전자에 의한 교통사고는 부천 시민들의 불안감을 높이고 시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선제적으로 조치해야 하는 시급한 상황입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이를 예방하기 위해 고령 운전자의 운전면허 자진 반납을 유도하고 이에 따른 불편을 금전적으로 보상하는 취지로 인센티브 또는 교통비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천시 또한 2019년에 제정한 부천시 교통안전 증진을 위한 조례를 근거로 부천시 주소지를 둔 65세 이상 운전면허 자진 반납자에게 10만 원에 충전된 부천페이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사업비가 축소되어 지원금 지원이 지연되고 반납 대기자가 증가하면서 사업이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고령 운전자 한 명이 면허를 반납할 때마다 교통사고 0.0118건이 감소하며 사회적 비용이 약 42만 원 감소하는 것으로 연구조사되었습니다. 이러한 정책 효과 대비 투입 비용이 낮은 점을 고려해 보령시, 서울시, 동작구 등 타 지자체에서는 지원금을 상향하거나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면 부천시는 총체적 재정위기에 따른 예산 부족으로 지원 사업을 일시 중단하였습니다. 고령 운전자의 교통사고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는 현실과 고령 인구의 증가 추세를 고려할 때 이는 매우 미흡한 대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천 시민의 안전이 무엇보다 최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고령 운전자에 의한 교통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효과적인 정책의 예산 투입이 우선순위를 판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부천시장께서는 시민의 안전과 직결되는 본 사업의 예산을 확대할 수 있는 실질적 방안을 마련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기계적 예산 삭감에 따른 부천시 고혈압, 당뇨병 등록관리 환자 약제비 지원 조기 중단 해결 촉구에 대한 질문입니다. 부천시는 최근 예산 소진을 이유로 2025년 고혈압, 당뇨병 등록관리 사업 인센티브 약제비 지원을 조기 중단하였습니다. 화면을 봐주십시오. 해당 사업은 매년 조기 중단으로 지속적인 민원이 제기되어 왔고 부천시에서는 다음에 본 예산 편성 시 부족분을 추가 편성하겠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오히려 최근 3개년 중 가장 적은 예산이 편성되었으며 중단 시점이 더욱 앞당겨졌습니다. 특히 국비 보조 비율이 50%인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부천시는 12 6억 8천만 원 중 4억 4천만 원만 편성하여 결국 국비 매칭분 2억 4천만 원도 확보하지 못한 채 총 8억 8천만 원의 예산으로 사업을 축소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본 사업은 약제비를 지원하여 복약 순응도를 높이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등 장기적으로 의료비 절감 효과가 있는 저비용 고효율 정책임에도 불구하고 부천시는 최소한의 시비조차 마련하지 못해 결과적으로 시민의 건강권을 침해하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반면 스케이트장 조성, 시정연구원 설립 등 일부 단기 신규 사업에는 수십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여 시 예산 편성 우선순위에 시민의 직접적인 건강복지보다 상징적 사업에 추진되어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를 생방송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부천 시민들께서 무엇이 더 우선순위인지 현명하게 판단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부천시장께서는 시민 건강을 책임지는 고혈압, 당뇨병 등록관리 환자 약제비 지원 사업의 신속한 재개를 위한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마련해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 향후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예산 확보 전략과 예산 우선순위 재조정에 대한 검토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네 번째는 부천시 노인 일자리 사업 1,399개의 감소에 따른 민원 발생 및 해결 방안을 촉구하는 시정 질문입니다. 2025년 노인 일자리가 전년 대비 1,399개 감소함에 따라 다수의 어르신들이 생계의 어려움을 호소하며 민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우려와 불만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고, 이에 본 의원은 지난 시정질문을 통해 부천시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부천시장께서는 예산 상황과 기존 노인 일자리 양적 확대에 따른 비효율을 개선하고자 유사 중복 사업을 통합하고 수요 증가 사업은 확대하여 효율성을 높이시겠다고 답변했습니다. 또한 향후 추경 예산 편성 시 확정 대시 사업량 40명분을 증액 반영하겠다고 답변하였습니다. 부천시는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미래 투자를 이유로 시정연구원을 매년 40억 지출 예상, 신흥 고가고 철거 100억, 부천 명품거리 조성 50억, 과학고 설립 400억 신규 투자 등 대규모 예산 사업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반면 노인 일자리는 어르신들의 일상과 직결되고 경제적 자립을 위한 핵심 수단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우선순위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지원 예산이 대규모 신규 투자 사업보다 우선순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본 의원의 주장이 합리적인지는 부천 시민께서 현명하게 판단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작년 말 기준 부천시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약 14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약 18%를 차지하고 있어 오늘 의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부천시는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양질의 노인 일자리 창출은 시급한 과제이나 현재는 생계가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단순 일자리조차 충분히 제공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의 원상복귀를 위한 단계적 로드맵과 양질의 노인 일자리 사업 창출을 위한 구체적 계획 및 실행 방안을 명확하게 제시해서 답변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다섯 번째는 부천시 아파트 보조금 100억 확대 촉구 및 부천시 공동주택지원금 예산 전면 삭감에 따른 민원 발생 해결을 요구하는 시정 질문입니다. 이 부분은 본 의원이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으로서 신속하게 예산 확보가 필요합니다. 추경을 통해서 시장께서 확보하시겠다고 했지만 지금 추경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신속한 추경이 필요해 보입니다. 부천시는 경기도 내에 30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가 가장 많은 지역으로 준공 15년 초과 노후 아파트 비율이 약 76%에 달합니다. 집이란 가족의 일상을 영위하고 안전하게 머무른 기본적인 생활 기반임에도 불구하고 다수 시민의 노후주택에 거주하는 부천시는 주민의 삶의 질에 직결되는 주거 노후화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및 우리시 재정 여건으로 인하여 노후 공동주택지원금 예산은 지속적으로 축소되어 2025년에는 부천시 아파트 보조금 지원 예산이 전면 삭감되었습니다. 노후 아파트 비율이 높은 부천시의 현실을 감안할 때 노후된 아파트에 거주하는 70%의 부천 시민들이 주거환경 개선에 대한 대비가 매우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 용인시는 전년 대비 예산을 약 32% 늘린 36억 2,200만 원을 공동주택 보조금 지역 사업 예산으로 편성하는 등 노후 공동주택 관리에 선제적이고 적극적으로 정책을 추진하고 있어 부천시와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와 같은 부천시의 무관심과 턱없이 부족한 예산 규모로는 부천시가 노후되는 아파트의 수많은 문제를 어떻게 감당해 나갈지 심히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부천시장께서는 급증하는 노후 공동주택의 유지 보수 수요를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에 대해 구체적인 답변을 요청드립니다. 또한 향후 확대를 위해 경기도 보조 비율 조정 등 외부 재원 확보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추진 방안에 대해서도 답변을 요구합니다. 부천시는 노후 아파트 보조금에 대해 지속적으로 예산을 감축하고 있습니다. 2025년 아파트 보조금 부천시 예산을 전액 삭감하는 등 본의원이 지적한 문제에 대해 신중히 검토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부천시는 아파트 보조금뿐만 아니라 소규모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 사업도 지속적으로 축소하고 있음이 파악돼서 이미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2023년 6억 1,200만 원, 2024년 3억 9,400만 원, 2025년 2억 1,200만 원 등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주택정책과에서 2007년부터 현재까지 매년 공용시설물 유지 보수를 위한 일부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나 2024년은 전년도 대비 43%나 삭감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2024년 지원 예산은 6.79억 원으로 전년도 11.9억 대비 43% 삭감되었는데 삭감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이유와 책임 있는 답변을 요구했으나 결론은 예산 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에 확대 편성을 약속했으나 오히려 예산이 더 삭감되는 조금 이해하지 못하는 지금 예산 편성이 이루어졌습니다. 향후 확대 편성 추경을 어느 정도로 할 것인지에 대해 구체적인 수치를 밝혀줄 것을 요구합니다. 부천시에 거주하는 주민인 70%가 공동주택인 아파트에 거주하지만 사유재산이라는 이유로 지난 30년간 노후된 아파트 공용시설에 대한 지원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최근 30년 된 이상 노후 아파트가 많아짐에 따라 체계적으로 아파트 공용시설에 대한 보조금 예산을 확대해 나갈 필요성이 커지고 입주민들의 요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노후 아파트는 공동주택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입주민들이 적극적으로 관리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최근에도 부천시에 있는 다수의 아파트 단지에서 소송 등 여러 갈등이 일어나고 있고, 이 부분은 여러 가지 아파트 충당금 설정이나 그 부분의 사용에 대한 부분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시가 관여하지 못한 어떤 행정 사각지대로 남겨지고 있는데, 부천시가 선제적으로 아파트 보조금을 놔중물로 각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와 소통해서 현실적인 장기 수선 계획 수립을 위한 재원을 마련해 나간다면 이러한 아파트 갈등을 사전에 관리하면서 부천시가 선도적으로 부천시 아파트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도시로 거듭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부천시장께서는 부천시가 최소한 의무관리 대상 아파트에 대해서는 발생하고 있는 문제점을 파악하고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갈 것을 요구합니다. 본 의원이 말하는 100억 원은 선언적인 목표이나 단계적으로 로드맵을 가지고 부천시 아파트 지원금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부천페이 선수금 이자 수익 관한 소송, 승소 전략 및 소송 중인 코나아이 운영 대행사 재선정 관련 질문입니다. 부천페이가 경기도 지역화폐 대행사로 다시 선정됨에 따라 해상 소송 항소에 더욱 철저히 대응하고 승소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경기지역화폐 공동운영대행사로 코나아이가 재선정되어 협약이 이미 체결된 상황에서 부천시가 해당 업체를 다시 지역화폐 대행사로 선정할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한 사유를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또한 부천페이 재계약 당시 타 대행사 검토 여부 및 그 이력에 대해 구체적으로 검토했는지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부천페이 운영 대행사를 재계약하는 과정에서 코나아이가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겠다는 신의성실 원칙에 대해 위배하는 등 소송에서 부천시에게 부당하게 대응했던 부분들에 대해 검토가 필요해 보였는데 그 부분을 고려하였는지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천 시민의 혈세인 부천페이 선수금 이자에 대한 부당이득을 환수받지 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 철저하게 검토해서 부천페이가 코나아이라는 그런 지금 소송 중에 있는 회사와 다시 그 계약을 체결하는 게 합리적인지 판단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현재 소송 중인 업체와 다시 협약을 체결함에 따라 유사한 문제가 재발할 우려가 있습니다. 협약 체결 전 해당 사항에 대해 어떤 법적 행정적 검토 및 사전 점검이 진행되었는지, 문제 방지를 위한 조치가 포함되는지 대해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두 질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시장께서 서면으로 질문한 부분에 대해서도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